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촌이랑 같이 마인크래프트, 사촌 형이랑 같이 마크 마크 그, 그 야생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전 형이라고 해야지, 엄마. 이 자식아.
아, 잠시만요. 앱이 좋아야 할 텐데. 네. 네.
아니, 니 맵이 안 나오냐?
나올 거야.
아, 그래?
음, 내, 내가 멀티 꺼놨나? 아, 멀티를 꺼냈네.
살짝 나왔었어.
아, 설, 음, 갑자기 그게 안 돼갖고.
들어온다. 오, 뭐야 이게?
무슨 업데이트야?
어, 그래? 어, 젠장.
알람 세 시간.
제길, 제,
뭐야?
제길. 그거 아니잖니?
음, 뭐지 도대체?
왜 하필 거기를 들어가니? 켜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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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아, 잠시만.
방에 들어가면 느리잖아.
아니, 아니, 아니. 이게 자꾸 꺼져 있어. 뭐래도 꺼져 있어, 이거. 뭐지 도대체?
됐어, 됐어, 해.
야생. 이게 뭐지? 뭔진 모르겠지만.
야, 꺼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무렇게나 해도 이렇게 돼. 렉인가?
야, 줘봐봐, 줘봐봐. 어, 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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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네.
음, 안녕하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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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렉 떴어, 렉 떴어.
자.
어우, 안 된대.
아!
제일.
네.
어, 렉이 걸린대.
자. 네. 으짜.
어, 어.
으짜, 이거 해주세요.
어딨어요?
네. <laughs> 오늘은, 네, 언젠가 우리 동생도 들어올 것 같지만,
그 하지만 그 길은 모르죠.
안 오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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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때렸어.
야!
근데, 근데, 나, 나 아까 한 대 때렸는데, 형 왜 두 대 때려? 뭐죠?
전투 시작.
뭐죠? 뭐죠? 떨어지세요.
이 개, 이 개.
<laughs> 죽으세요, 그냥.
아니, 그냥 야생하자.
알았어. 도, 도우면서 살아야죠.
어, 나 shift 왜 돼 있지?
<laughs>
어쩐지 속도가 느리다 싶었다. 나무 캐자.
그래. 나무, 먼저 야생 나무부터.
야, 네 시점으로 안 되냐?
어?
네 시점.
아, 나, 나 그거 할까? 그, 이거, 티, 그, X자, 그거. 이게 뭐였더라? 이건가? 뭐였더라? 뭐지, 이거? 이건가? 아니, 아, 아닌데. 아, 내가 왜, 내가 왜 왼손 모드를. 왼손 모드고. 뭐지? 아,
야, 대호야, 와봐. 대호야, 나한테 와봐봐.
응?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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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도 와봐봐. 다 캐고, 나무 다 캐고, 나무 다 캐고. 도끼 줄 테니까 캐.
줘. 줘야겠지.
자, 줬어.
어, 어, 어디 있지? 어, 여기 있다.
소리가 너무 낮은 것 같아. 나 뻘짓해야지.
<laughs> 아이씨.
저빙이야, 저빙이야. 에, 불불불.
그 시간에 나무 두 개는 있다.
거시기 하라고, 진짜. 거시기 하자.
<laughs> 그 시간에, 아유.
어? 니가 때렸어.
응.
쟤?
응? 어, 왜 이분 칼 가져왔어?
<laughs> 칼 있다고.
<laughs> 칼.
나 칼 만들었다고. 나 칼 만들음.
근데, 근데 내 나무는 어쩔 건데? 내 나무는, 내 나무는 어쩔 건데? 내 나무는 어쩔 건데?
나무, 나무 빨리 변해. 때린다. 야, 그냥 야생하자. 와, 올라가, 올라와.
알았어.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말라고 좀. 때리지 말라고. 때리지 말라고, 이건, 이건 뭐야. 야, 형. 형. 아, 나 피 한 칸 남았다고. 나는 피 한 칸 남았어.
죽이 죽였어. 알아서 안 때릴게. 가자.
응. 때리지 마라. 자, 나간다.
안 때릴 거야.
엠씨피 들어간다. 어, 곡괭이.
아우, 느려.
<laughs> 너무 느려.
쟤.
진짜 밀어봐. 잠시만요.
또 나는지 한번 보자. 안 다네? 대박.
뭐야, 뭐야, 뭐야.
마검이 됐네, 이거. 마검이야, 이거.
제 형이 지금 마인크래프트에서 칼이 마검이 돼버렸어요. 일반 칼처럼 보이는데. 아, 형 때리지 말라고 좀. 때리지 마.
알았어.
오빠.
숨어, 숨어, 야, 숨어.
하려면 다영이나 때리던지. 네.
나 때리면 나도 오빠 때릴 거다.
나야 무기도 없으면서.
우리한테 무기가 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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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엑스칼리버를 손에 넣었어.
무기?
아, 진짜.
미안.
도...
난 없어, 칼이. 그래서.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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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그래서 그래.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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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나 칼이 없어서 그래.
어쩌라고, 그래서.
얘도 칼 없어.
나도 칼 좀 주라.
나도 칼이 없어요.
나도 칼이 별로 없거든.
전 칼이 하나도.
나 칼 아예 없다.
전 도끼밖에 없거든요.
나 어서 나가서 싸움을
아, 나 좀
칼이다.
멈춰야겠어.
곡괭이다.
곡괭이?
삽이다.
내가 얼른 싸움을 멈춰야겠어.
아, 미안.
아, 누구야.
아, 나 아니야.
너 아니면 누군데?
오빠.
죽어야 죽어야겠다. 짜빠, 짜빠.
오빠 어딨어? 아니, 거기 숨어 있었어?
나 안 숨, 나보고 말하는 거니?
아니, 지나갔다.
나한테 말하는 거면 잘못 말한 거다.
아, 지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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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내고 난다. 야, 신기하다. 오류다.
아, 진짜. 아, 좀!
어, 어, 근데 엄청난 렉이.
아, 진짜.
매일매일 이럴구만. 미안.
오, 난이 이것은?
<laughs>
방금 전에 생긴 일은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laughs> 방금 전에 생긴 일은 그냥.
아니.
오빠 어딨어?
아니! 야, 내 거 템 돌려줘!
야, 야, 내가
아, 미안.
내 거 템 줘.
먹었으니까 내가 돌려줄게. 내가 돌려줄게, 나한테.
아니, 얘가 먹었어.
진짜야?
어. 이놈의 자식아.
지금 돌려주고 있잖아.
아, 근데 왜 그걸 또 네가 먹어?
지금 돌려주고 있어.
일단, 일단 죽고 보자, 너. 죽고 보자.
내놔, 내놔.
안 죽어. 오빠나 죽어라. 이 바보야.
아, 내 템 다 가져갔어. 네 템 심지어 몇 개 없어졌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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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전에 오리였다, 진짜.
내 칼, 내 칼을.
야, 방금 전에 진짜 오리였다. 내구도가 안다는 거, 오리, 오리였다.
아, 내 거 칼 어디 갔어? 너 때문에 내 거 칼!
야!
아, 진짜.
야, 칼 줄까? 나무 칼이야? 나무 칼이면 내가 줄게.
나무 칼이었어, 아까.
아, 나는 없어, 칼이 아예.
나는 줄게, 내가. 나 있어.
그래서 칼 좀 주라고 그런 거야, 오빠.
나무 칼 있어.
내 오빠 칼은 진짜 많아.
야, 멈춰, 멈춰, 야, 멈춰. 줄게. 아니, 나 돌검을 다시 만들어, 어, 안 돼, 안 돼.
아, 미안.
나를 왜 때리냐.
야, 왜 내 칼 가져가? 준영이 형 칼.
야, 싸우지 마. 나는 돌검이 있어.
오빠 미안. 다시 돌려줄게, 준혁이 오빠.
일단 죽고 봐, 죽고 봐, 죽고 봐. 나한테 돌려줘.
나는 돌검이 있는데 빨리 죽여줄게.
아, 왜? 준혁이 오빠 건데.
준영이 형이 나한테 줬잖아, 근데.
나는 파면 절대 돌검이 있다고.
오빠, 나도 준혁이 오빠.
야, 대호야. 대호야, 와봐봐.
나도 칼 좀 좀 주라.
나한테 따라와봐. 여기 빠져봐봐.
준혁이 오빠.
광물 캐게 같이.
그래.
절대 같이 낙오되면 안 된다.
오빠, 나도 칼 좀 줘라.
어, 누가 만들어.
어?
싫어. 어, 그, 아, 저리 이거. 아, 누구야? 좀! 칼로 때린다.
오빠는, 내 오빠 진짜 못생겼다.
깝치고 있어.
그 뭐다.
너보다 잘생겼어.
아니야.
너보다 훨씬 잘생겼어.
아니야, 내 오빠 진짜 못생겼어.
다시 올라가야 되겠는데?
그럼 일, 그러면 일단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어, 듣고 보자, 다영아.
야, 근데 우리 밖으로 나가야 되겠는데?
왜?
지금 여기 석탄이 없어서, 석탄이 없어서 너무 어두워질 것 같아.
누군가 아까 저쪽으로.
야, 달 밝기 최대로 해, 밝기 최대로 해.
다영이가, 다영이가 아까 저 근처를 지나간 것 같은데.
밝기 최대로 해, 일단.
야, 왜 때려?
다영이가 아까 이 근처를 지나갔었어.
야, 밝기 최대로 해, 밝기 최대로.
아이, 근데 오빠 때문에 나 계속 여기 가야 되잖아.
밝기 최대로? 어쩌라고!
오빠 때문에 나,
네가 자꾸, 네가 자꾸 나 죽이러 오니까 그러지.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미안, 미안, 미안.
난 돌검 있다.
응, 아니, 아니, 나 잘못한 건데.
이리 와.
어, 왜 계속 나 거기 못 나갔는데.
여기 석탄이 없으니까 밝기 최대로 해.
석탄 여기 있어.
어, 진짜야?
어.
그럼 좋아봐, 나한테. 나한테 작업대 있어.
아, 누구야? 아, 진짜 윤다영 저것을 어떻게 해야 저걸 내쫓을 수가 있지?
<laughs>
오래, 오래.
저 녀석을 그냥 확.
아! 내가 너 때렸어. 나 여기 이렇게 되냐고!
야, 야.
시청자 여러분,
내, 내가 캘게, 내가 캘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동생이 마크 초보여갖고.
예, 경험치 꿀이다.
아, 윤다영 아무것도 없으면서 깝치마. 아, 여기 우리 동생이 여기 지금 여기를 어디서 여기를 들어오려고 함부로 여기를 들어오려고 하구나.
나 여기 못 오게 하려고. 뭐라고 했어?
다영아, 근데 있잖아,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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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래랑 흙을 가지고 있다는 걸 너 몰랐지?
야, 우리 지옥, 지옥 가는 것까지만 끝으로 하자.
어디?
지옥 가는 것까지.
야, 지옥 가고 싶다.
근데 지옥을 어떻게 가? 지금
지옥만 만들면
옵시디언 몸
아니
되잖아.
만들면 되잖아.
아니 아니 그때까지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릴 건데.
괜찮아, 이어서 하면 돼.
아, 좀 그렇지.
네, 그러면 그러면 이 그러면 이 편부터 다음에 하겠습니다.
평생 콘, 마크는 평생 콘.
이 편 다음에 계속 하겠습니다.
응?
안녕.